자, 역시 자, 특수한 우리가 직각삼각형 하나 생각하는데, 자, 이렇게 연결할 때 여기가 60도 3분의 파이일 때 2, 1, 루트 3. 그래서 사인 3분의 파이, 즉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야. 자, 요걸 알고 있다고 하고, 자, 두 번째. 자, 요렇게 그리는데 조심해야 돼. 2x. 그지? 여기가 2x인 거야. 자, 그러면 다시 요렇게 그려. 여기가 이제 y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응. 자, 그런데 x의 범위가 0에서 2파이지.
네.
그러면 2x는 0부터 4파이가 되겠네. 그지?
아, EX.
2x니까. 응? 자, 헷갈리면 얘를 세타라고 생각해. 응? 자, 2x를 세타, 2x를 세타라고 생각해.
세타.
자, 이 상태에서 4파이까지 그려야 돼.
네.
자, 여기서 물론 얘는 sin 2x, 즉 sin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야. 자, 이렇게 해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고야, 이거 잘못됐다. 더 그려야 된다. 응? 이거 지우자. 아! 망했다. 이렇게 여기가 세타. 그럼 하나, 둘, 셋, 넷, 2파이, 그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넷, 4파이. 그럼 이제 사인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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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가 1이고, 자, 2분의 3은 여기쯤이라고 한번 잡아봐. 자, 요 상태에서 쭉 거주는 거야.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만났지?
네.
그러면 여기는 방정식의 x값이 네 번 있는 거야. 자, 그냥 사인이라고 생각하면 사인이 2분의 루트 3이 됐다. 요때가 3분의 파이라고 그랬어. 자, 여기가 파이야. 자, 여기는 뭐가 되니?
여기서 0에서 2분의 루트 3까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만큼이 벌어졌고 그게 3분의 파이. 여기는 반대로 왼쪽으로 왔으니까 3분의 2파이지.
2 8
그 다음에 요렇게 와서 여기서 이만큼 3분의 파이 갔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3분의
7
7파이. 자, 요렇게 여기는 3파이야. 반대로 왔으니까 여기는 뭐가 된다? 3분의 8파이가 되는 거야.
8
누가? 세타가. 자, 세타가 3분의 파이다. 세타가 3분의 2파이다. 세타가 3분의 7파이다.
3분의 7 8 3분의 8 파이
세타가 3분의 8파이가 된다. 됐지? 이 세타는 누구냐면 2x야.
2
따라서 우리는 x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 2로 나눠줘야 되니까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파이, 6분의 7파이, 3분의 4파이.
6분의 6분 3분의 파이 6분의 7 파이 3분의 4 파이.
답이 이렇게 되는 거지.